Quadra kill.
미션이 어떤 미션인데요? 와우. 자, 킬당 백 개 미션. 탄산아 마이크 켜갖고 롤챗 켜, 롤챗. 여보세요?
아, 아, 아.
어, 탄산아.
네, 여보세요.
협곡 얼마만이야?
네. 협곡 팔 일만?
팔 일? 일 인분 할 수 있지? 과연 충신일지 역적일지는 난 충신이라 믿어.
원딜 요네 어때요?
뭐야, 오늘 이후로 방송 못 봐? 왜 그래?
이 길?
팀은 뭐야? 아, 오픈이야. 아니 뭐 이런 게임을 시작하냐? 아니 왜 아무도 닫지를 안 해? 다시 하긴 인정이에요. 아, 동색이 좋은 판이었는데. 아니야, 다시 하게 됐어. 다행이다. 아, 체력이 떨어져서 이번 판에 진짜 깔끔하게 끝내야 된다. 십 킬, 십 킬. 목표는 몇 킬? 십 킬.
킬이요? 깔끔하죠? 십 킬 정도. 뭐, 조합이. 라인전 빡세게 갈 필요 없고, 들어가면 되죠.
어, 완전 빡세게 가자. 적 정글까지 킬 먹어야겠다. 릴리아 킬 따기 쉬우니까. 아, 근데 릴리아도 이속 빨라가지고 이거 궁 맞추기가 너무 힘들겠다.
대가리 딱 대, 진짜로. 대가리 딱 대. 안 죽고, 안 죽고, 정화 빼야 되고, 너. 정화 빼야 되고.
아! 아! 너 쓰레기니?
아, 어시 먹으려, 어시 먹으려 했는데.
너 쓰레기니 혹시?
아, 어시 먹으려고 했는데. 이거 진짜 먹을게요.
못 먹지 이거는. 야, 그 힐을 왜 써?
까비. 스킬 다 먹을 수 있어. 네, 라칸 노플.
아, 아깝다.
아프지, 아프지.
릴리아 bottom 동선 지금 미드에서 지금 출발.
예, 좀 빼죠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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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릴리아 육 렙이네. 육 렙, 육 렙이네. 안 죽고. 잡았다. 이거 잡았다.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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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나이스!
끌린 중. 일단 묶어놨고, 나 돌아왔다. 자,
Nope.
까비. 어, 잘했네. 이거 뭐야? 일나 이거 아칼리도 일어나야겠다.
Nope. 인형 뽑기 성공.
이걸 이렇게 살아? 이걸 많이 말렸구나.
Nope. 와, 이걸 죽네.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. 이거 바로 갈까? 나 공원?
제가 라칸만 피하면 되거든요.
Nope.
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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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.
아, Nope. 나이스. 와, 됐다. 팔 킬.
아니, 뭐야, 이거. 이거 가면 안 돼요. 가면 안 돼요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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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아칼리, 아칼리.
아, 뭐야? 뭐 어디로 간 거야 이거? 아, 근데 내가 킬 다 먹어서 게임이 힘들 수도 있겠다.
아, 못 살아. 아, 이게.
Nope.
어허, 맛있고. 위에 싸울래?
Nope. Nope.
Quadra kill.
와, 나이스다. 이거지. 이렇게 해야지. 십오 킬, 킬당 백 개, 지금 천오백 개 누적.
아, 나 이거, 나 딜할각 안 나오는데? 에반데?
망한 것 같은데 이거?
이거 나, 오늘 구도 너무 안 좋은데? 나 딜 어디서 하라는 거야?
끌었다.
야, 아칼리 미야, 아칼리 미야, 아칼리 미야.
어, 근데 Q 데미지 꽤 센데?
어, 이거 탈론? 이 아칼리? 이 아칼리? 나이스. 뭔 소리야. 이거 차라리 끝.
Nope.
이거 수 있지.
Triple kill.
음, 궁 없어도 원콤이네. 판정 좋고.
용, 너를 위한.
탐켄치님이 안 계셨다.
나도 데려가. 나도 데려가. 멸치도가 안 나와요.
힐!
힘 써줬는데.
아, 큰일났다.
마무리.
끝날 것 같은데?
제가 긁어주면 한번 되는데. 아베.
아, 오케이, 끝! 이렇게 게임은 졌지만 미션은 이십오 킬로 게임 마무리했습니다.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Thank you! 아, 삼십 킬 못 낸 게 좀 아쉽다. 강등됐네, 그 와중에. 아, 이십오 킬로 끝냈다. 수고했어. 이거는 저도 이긴 거다.
라콩 홍현희님 별풍선 이천오백 개 콩콩 사랑합니다.
콩현이님 별풍선 이천오백 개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진짜 좋은 미션 주셨고 좀 약간 양심 없게 킬 많이 먹긴 했는데, 아, 이렇게 바로 또 이천오백 개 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